저는 사실 숨겨진 고수입니다. 왜냐하면 저도 원래는 어, 쉬운 타워를 올렸죠. 그런데 전 숨겨진 이제 숨겨진 고수입니다. 전 이제 워록도 잘하고 회오리도 잘합니다. 그래서 빡종타를 깨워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 벌써 노란색에 도착했어요. 저 그러다 잘한다고요. 아, 여러분은 저쪽 어느 트롤 구간이 가장 화나나요? 어, 뭐야, 캡처됐어요, 갑자기. 어, 여기 저랑 똑같은 사람이 있네요? 그런데 이거 탭이 너무 느려요. 응. 아, 점프했는데 안 돼요. 이거 왜 이래. 응. 아니, 왜 안 돼요? 어, 됐다. 히히, 감사합니다. 아! 응. 저 완전 슬퍼요. 저 거기 트롤 있는 데까지 갈 거예요, 무조건. 아니, 여긴 또 왜 안 돼요? 이거 좀 꿀팁 좀 주세요. 아, 이거 잘만 하잖아요. 어, 됐다. 저 사람 로벅스 맞나봐요. 어? 어? 어, 성공했어요. 욕한 거 아닙니다. 둘, 셋. 여러분, 지금 딸피예요, 딸피! 살려주세요. 다시 해야 죽었어요! 안 할 거예요, 진짜. 에, 저 고수예요, 그리고.